자, 저희 집에서 33분 걸립니다. 굉장히 가깝죠? 안녕하세요, 핏대입니다. 오늘도 안 가본 골프장 갑니다. 사남응공 Kantarat 골프장이라 해가지고 돈무앙 공항에 완전히 붙어 있거든요. 비행기를 타시면은 골프장이 보입니다.
3029 Bow.
야, 골프장 바로 있다. 네, 이게 군인 골프장이기도 한데 일반인도 갈 수 있고 퍼블릭하고 일자 코스고 상당히 가격도 싸고 그렇거든요. 제가 누구한테 이걸 같이 가자고 말을 할 수가 없었거든요, 이때까지. 근데 딱 걸렸습니다. 보스 관리론, 지금 120개 치는데 <laughs> 불러내가지고 같이 가자니까 좋다고 <laughs> 가자 하더라고요. 아직 중요하지 않잖아요. 자기 샷이 중요하지 골프장, 컨디션이 그런 건 아직 중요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둘이 만나가지고 저도 나름 연습하고, 지도 연습하고 그렇게 좀 슬렁슬렁 쳐보고. 가격대가 쌉니다. 오늘 제가 가는 가격은 그린피 캐디 피 하면은 950바트, 카트 타면 1350. 그러면 3만원대 골프장이죠. 1인 골프 되고, 특히 중요한 건 여기는 예약 없이 갈 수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혼자 오셔가지고 예약 없이 갈 수 있는 골프장이 보통 방콕에는 딱 군인 골프장은 확실하니까 싸게 저렴하게 편하게 칠 수 있는 곳 소개해 드릴 테니까, 아직 안 가봤기 때문에 한번 가보고 어떤지 또 제대로 리뷰를 해드릴게요. 진짜 공항 왔어요, 공항. <laughs> 멋있죠? 여기 공항이거든요, 바로 옆에. 우와, 지금 골프장 보세요. 방콕 에어웨이 있죠? 뒤쪽인가봐요, 어디 창고. 님들 장난 아닌데? 잘못한 것도 없는데 무섭네. 와, 돼있네, 돼있네. สวัสดีครับ ไม่ได้จองครับ มาคนเดียวเดี๋ยวเพื่อนมาอีก
มากี่ท่านคะ โอเคค่ะ ใช้รถ โอเคมา นำเบอร์แคดดี้ โอ เคค่ะ เดี๋ยวเพื่อนมาอีกกี่คนคะ โอเค ค่ะ ขอบคุณค่ะ
ใช้รถครับ ครับผม อ๋อ ครับ ครับผมขอบคุณครับ เพื่อนมาอีกหนึ่งคนครับ คิดว่าจะมาหรือเปล่าผมไม่แน่ครับ มา ให้ไหมครับ 도착했습니다. Kantarat 골프코스. 딱 35분 걸렸어요. 와, 씨. 비행기 엄청 날아다닌다, 진짜.
식당. 와.
한 판 반?
ได้
아, 하판, 하판, 하판. 하판, 오케이.
แบงค์ พันนะ
아, 찍을 수가 없습니다. 여기서 오늘. 야, 여기만 딱 된답니다. 하나. 지금 일본어로 있는데.
เนี่ย
똥니다이.
แค่เนี้ยแค่เนี้ยแค่เนี้ย เนี่ยไปถ่ายตรงเนี้ย ตรงแคดดี้สั่ง ห้ามติดเครื่องบิน
캐니다이. 아, 또. 한티 그런데, 지금 소리 나고 난리인데 사진을 못 찍어요. 안타깝다. 군인 보이죠, 여기? 야, 이런 군인입니다. 네, Kantarat 골프장 산업 왔는데 저쪽으로는 촬영이 안 됩니다. 예, 그래서 지금 이쪽으로만 앉아갔는데 오늘 촬영 안 되니까 열심히, 촬영 없이 치고 마지막 리뷰는 말로 슬로 풀겠습니다. 아, 너무 아쉽다. 여기 오니까 막 군인들 막 지금 비행기도 있고, 아니 공항 안이에요. 그리고 제가 캐디백을 들고 올 때도 공항 그 무슨 금색대라 해야 되나? 그까지 통과해 들어왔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가 굉장히 비공개 지역인 것 같아요.
หยิบลงมี water
팀이 남러.
โอ้ยตก น้ำแล้ว water
살았어, 살았어.
어허.
살은 거 같은데? <laughs> 딱딱하냐? 꼬진볼로 쳐야지.
โอเคทีนี้เก็บได้ เลย
오케이, 오케이. 열심히 치고 말로 리뷰할게요. 아, 첫 티샷 하나 찍었다는데, 아, 긴장해가지고 빨리 친다고 물이 하나 빠졌는데, 아무튼 오늘 싱글 기대하고 갑니다. 예, 나중에 뵙겠습니다. 아, 이번에 87개 쳤습니다. 아, 너무 못 찍어서 아깝다. 제가 사남 응우, 그 Kantarat 골프장에 다녀온 것을 리뷰를 하면 영상을 못 찍었잖아요. 되게 아쉬운데, 돈무앙 공항에 접한 이제 군인 골프장이죠. 돈무앙 공항이 원래는 국제공항이었죠. 수완나품 생기기 전에는. 지금은 거의 대부분 국내선으로 이용을 하고는 있지만 코로나 많이 사람들이 굉장히 많은, 그런 공항이고, 그리고 퇴역 군인이 많이 온 것 같습니다. 대기 퇴역 군인은 되게 싼 것 같더라고요. 금액이 뭐 그린피가 200밧, 300밧 수준인 것 같고, 그리고 공공 골프장이 사남 응우죠. Kantarat, 그리고 뚜빠테미, 그리고 후아힌 쪽에 하나 더 있어요. 제가 알기로는 3개 정도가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처음에 클럽하우스에서 필드로 이동할 때 그때 캐디백을 금색대에 이렇게 통과를 하더라고요. 안에 뭐 폭탄물 있는지 그런 걸 확인하는지 잘 모르겠지만 그렇게 검색을 해서 아, 좀 특이하다, 그런 생각을 좀 했습니다. 정말 비행기가 낮게 날아요.
정말 낮게 날아가지고 공을 치면 꼭 비행기에 혹시나 부딪히는 않을까 그런 생각까지 들고, 거의 국내에서는 거의 다 본 것 같아요. 국내에서는 뭐 이제 뭐 에어아시아라든지 녹에어라든지 뭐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뭐 비행기 모양도 다 다르고 되게 재밌더라고요. 그리고 군인 진짜 비행기도 막 날아다니고 좀 시끄럽기도 한데 그런 것도 보는 게 또 하나의 또 재미인 것 같고, 그리고 뭐 비행기 활주로에서 이제 랜딩 하려든지 뭐 도착하는 거 출발하는 걸 하나로 다 쓰더라고요. 활주로를 또 그늘 때 신호등이 있어요. 그것도 한참 기다렸어요. 뭐 그런 경우도 있었고, 코스를 보자니까 거의 다 일자 코스입니다. 진짜 다 똑같아요. 거의 다 일자 코스인데 나무도 하나도 없습니다. 나무가 자라면 다 잘라내요, 위에. 아무래도 이제 위에서라든지 골프장 좀 보기 위해서 그런 거 아닐까. 그늘이 하나도 없고, 그래서 그런지 티샷에 쉼터가 이제 몇 군데 마련되어 있는 게 보이는데, 아무래도 군인 골프장이 하다 보니까 관리는 제법 잘 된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페어웨이라든지 그런 건 좋진 않아요. 네, 페어웨이가 좋진 않지만 거리는 또 조금 재밌어요. 이게 이제 솥뚜껑처럼 돼 있어가지고 핀이 중간에 있으면 또 굴곡이 생기잖아요. 그래서 그린 속도도 많이 느리지도 않고 조금 빠른 편이고, 굴곡에서 조금 타수를 조금 잊어버렸죠. 그리고 그린이 작습니다. 그리고 벙커가 주위에 있는데 벙커는 깊이는 낮고 모래는 좀 하얘가지고 모래는 또 괜찮으면 쓰더라고요. 10번 홀 다음에 또 무료로 파3을 하나 주더라고요. 그래서 총 19홀을 쳤어요. 그것도 서비스로 주니까 재밌게 쳤고, 마지막쯤에 이제 17번 홀 파3이 그나마 시그니처 홀이 아닐까. 그 홀만 조금 틀립니다. 일자 코스가 아니라 조금 아일랜드 코스처럼 돼가지고, 좀 예쁜 코스가 하나 있는데 그 코스가 좀 기억에 남습니다. 일자로 된 코스가 다 기억에 남고 다 똑같으니까 나머지 그 코스가 기억에 남고, 촬영을 못하게 된 지가 사진이라든지 촬영 못하니까 한 달밖에 안 됐답니다. 너무 아쉽습니다. 조금만 일찍 갔더라면 촬영을 했을 텐데 이제는 촬영을 못하게 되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티샷 자리에 가면 군데군데 이렇게 스티커로 이제 간판, 이제 표지판에 사진기가 이제 촬영 금지된다 그런 표가 많이 붙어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너무너무 아쉽기도 하고, 일단은 구글로 제가 보니까 웬만한 코스는 다 보이니까 그걸 참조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